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1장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경건한 행동을 위한 언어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야고보서 1장 19절서부터 27절까지 말씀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확실한 대전제를 처음 편지를 받은 원래 독자에게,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믿음 그대로 행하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믿음이 어떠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잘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삶의 모습을 설명하는 일에 좀 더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언어와 경건에 관한, 그런 경건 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첫 번째로 속히 듣고 늦게 말하고 늦게 분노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고보는 빠르게 듣고 늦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늦게 분노하라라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야고보 사도가 반대하는 내용이 있다면 분노하는 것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가 살다 보면서 좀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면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 나와 정말 다른 삶의 양식을 갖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바쁜 일상을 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차분하게 들어줄 그런 여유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듣다가 좀 길어진다 싶으면 다시 묻게 됩니다. 아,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도대체 말하는 요점이 뭔데? 이렇게 우리는 다시 질문하게 됩니다. 좀 빨리 이야기 좀 하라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도리어 아, 왜 이렇게 화를 냅니까? 아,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람 말을 끝까지 못 들어줍니까? 라고 하면서 서로 마음이 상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이 꼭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야, 좀 누군가에게 내가 이 화를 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오늘 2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21절인데요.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여러분이 화를 낼 때 속에서 악한 심정으로, 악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화를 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화를 냈던 것과 무언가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이야기하는 아주 왜 이렇게 답답한데, 왜 이렇게 못하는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나쁜 생각을 갖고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사람을 향한 분노를 가리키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니, 그것이 더 확실한 의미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들을 때 특정한 행동들에 대해서, 특정한 순종에 대해서 나는 그것을 못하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하기 싫습니다. 수많은 핑계거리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 형편이 이러한데, 내 사정이 이러한데 왜 그걸 모르고 저렇게 순종하라고 이야기를 할까? 바로 그러한 마음의 거부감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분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화를 내가지고 아, 왜 그래? 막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나 하나님 말씀 듣기 싫어요. 그러니까 내가 몸이 아파서 싫어요. 내가 상황이 안 되니까 싫어요. 돈이 없어서 싫어요. 직장이 바빠서 싫어요. 이런 수많은 핑계거리를 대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바로 이 분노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내가 순종하기 싫은 일에 대해서 갖가지 핑계를 대며 행하지 않는 태도와 자세인데요. 신약 성경에 보면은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직접 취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에서 나온 처음엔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고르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부모를 부양하기 싫은 유대인들이 돈을 하늘로 던지면서 고르반이라고 외치면 하나님께서 그 돈을 던질 때 필요한 것을 취하시고 나머지 것은 너가 쓰라라고 돌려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취지를 좋게 보실까요? 내가 내 돈 가지고 우리 부모님 부양하기 싫으니까 그냥 고르반이라고 외쳐버리고 나는 그렇게 우리 부모님을 섬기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바로 이 제도에 악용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했지만 나는 내 돈이 너무나 아까워서 우리 부모님 사랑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정말 그 좋지 못한 행동을 뜻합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악용해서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분노라는 것이죠. 내가 순종한 말씀을 선택하고 내가 순종하기 싫은 말씀을 거부하는 행동, 바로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분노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분노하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읽으면서 다락방에서 말씀을 서로 나누면서 주일에 설교를 또한 들으면서 혹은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듣고자 해서 우리가 영상 유튜브 매체라든가 여러 가지를 찾아서 영상을 들을 때, 야, 저 말은 잘하는데 내가 저 말씀대로 살기는 싫다라고 거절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거북한 감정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가슴 답답해하고 내가 이 모습을 바꿔야 될 텐데 어떻게 할까? 내 형편과 상황이 이러니까 하나님 이 상황과 형편을 바꿔주셔야 합니다라고 기도하기보다는 내 형편과 상황이 이러니까 나는 순종하지 못하겠습니다라고 포기하는 것. 여러분 그렇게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것이 분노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런 분노한 적이 있다면, 그런 분노하고 있는 여러분 신앙 태도가 있다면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게 아니라 모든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듣고 행동하라입니다. 다음으로 볼 내용이 바로 우리 듣지만 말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이죠. 22절과 25절 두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말씀을 듣기만 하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들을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열심히 말씀을 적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이 너무 귀하다. 우리 그 마음을 갖고 있어서 그럽니다. 그런데 말씀을 열심히 듣습니다. 말씀을 열심히 적습니다. 거기까지 참 은혜로운 것 같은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 바로 이 짧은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면, 말씀을 적었다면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발버둥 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말씀을 많이 듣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일을 지나면서 그리고 어제 살아오시면서 주일날 말씀 들은 대로 무언가 하나라도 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말씀대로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주님 뜻대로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입니다. 바로 그런 삶이 복된 삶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제 우리가 얼마 있으면 이제 다락방 모임을 이제 2학기를 개강을 해서 시작을 할 겁니다. 다락방 모임을 하면서 말씀을 우리가 어떤 내용이 있는가 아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나눈 말씀대로 지난 한 주간 살아봤는지, 그리고 이번 한 주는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말씀대로 사는 그 삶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바로 말씀대로 실천하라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다락방 모임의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이 실천한다라고 하는 것, 실제 삶에 말씀을 적용해 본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얼마나 그 일이 잘 되고 있으셨습니까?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잘 안 되니까 몸부림치는 거고요. 잘 안 되니까 계속해서 서로 삶을 나누면서 누구는 이렇게 했다는데 나는 왜 안 될까? 나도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안 된다라고 고백하면서 나도 저렇게 살게 해주세요라고 발버둥 치는 것. 그게 바로 오늘 22절서부터 25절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고 듣는 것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전체적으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왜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26절과 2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26절과 27절 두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우리의 경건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그 말씀대로 행하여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경건하다라고 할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이다라고 물어보면은 우리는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다라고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것, 말씀을 듣는 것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것, 그것이 경건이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베레교회 성도들은 경건하여서 그 말씀이 그러한지 아니한지 판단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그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베레아 성도들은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것을 일주일 내내 발버둥 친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겠죠. 말씀을 받았다면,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게 있다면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한다. 그것이 경건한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든다 들지 않는다를 판단해서 말씀을 행동할 것을 우리 스스로가 취사 선택하는 것, 그것이 올바른 경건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말씀을 듣니 받고 그 내 형편과 상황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발버둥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경건의 모습이 나중에 드러나는 모습이 바로 고아와 과부 같은 약자를 돌보게 되며 자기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경건이라는 단어 속에서 우리 각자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그대로 내 속에서 때때로 거부감이 있더라도 그래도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것이 귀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해 볼 것인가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했는데 왜 하나님 안 될까요? 라고 하면서 금요 기도의 시간 같은 때 하나님 앞에 목 놓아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해보신 분들이 경건한 분들입니다. 경건한 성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발버둥 치고 있는 그분이 참된 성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경건을 위해 발버둥 치시는 참된 믿음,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우리 모든 동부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입만 살아서 분노하는 사람, 말씀을 듣고 입으로만 기뻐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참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위해 오늘도 발버둥치는 경건을 위해 열심히 행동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이 너무나 귀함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대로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때때로 잊어버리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이 너무나 거북해서 나는 이대로 살기 싫습니다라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그런 부족함을 내려놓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싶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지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발버둥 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아서 주님 앞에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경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의 모든 수고로운 가운데 실제로 그렇게 사라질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